안녕하십니까? 아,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아, 봄날씨 날씨는 아주 화창한데요. 바람이 아주 매섭습니다. 자, 마지막 꽃샘추위가 있는 것 같은데 봄날씨에 어울리지 않은 날씨네요. 햇살은 따뜻한데 바람이 아주 찬 그런 날씨입니다. 아, 오늘은 양도면에 위치한 아, 임야, 나지막한 아주 임야입니다. 임야 급매물을 하나 소개해 드립니다. 자, 지금 영상에 나오는 아, 이 토지가 오늘 매매 대상인데요. 행정구역은 강화군 양도면으로 보시면 되겠고, 지목은 아, 임야 토임입니다. 나지막한 임야고요. 전체 면적은 아, 두 필지인데 약 칠백팔십칠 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아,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지금 아, 이쪽 도면하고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아, 접근성이 아주 좋고요. 아, 이 차선 버스길에도 붙어져, 이 차선 버스길에도 접해져 있고, 아, 뒤쪽에 이면도로도 접해져 있는 아, 접근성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자, 이쪽 양도면은요, 우리 강, 강화군 전체 지도를 놓고 보시게 되면 아, 강화도 서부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서부 지역에 위치하고 포도하고 아, 고구마가 아주 맛있는 지역인데요. 자, 지금 제가 이 땅 초입에서 지금 서 있는데 지금 영상에 보이시나요? 자, 멋진 아, 소나무가 아, 되어 있는 아, 나지막한 언덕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앞쪽에 아, 넓은 벌판에 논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비닐하우스로 되어 있는 곳이 지금 포도밭이고, 아, 앞쪽에 넓은 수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자, 저쪽 앞쪽에 자그마한 산 보이시죠? 저쪽이 건평포구입니다. 아, 서부 지역 해안도로까지도 대략 자동차로 한 오, 육 분 정도 거리에 아, 위치한 곳이고요. 아, 해가 잘 들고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자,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쪽이 아마 아, 지적상에 나와 있는 한 이 미터 정도 소로길인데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아, 이 차선 버스길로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자, 두 필지인데요. 먼저 아래쪽은 이쪽은 이제 굴참나무하고 어, 소나무가 좀 있는데 약간 경사면이 좀 있네요. 이쪽은 경사도가 좀 있고, 자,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 최근에 여기 이제 경계 측량 말목이 있는데 아마 이쪽 토지가 아마 측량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자, 탁 트인 view를 보실 수 있죠. 자, 넓은 벌판하고 아, 마을 전경이 한눈에 쭉 내려다 보이는 그런 곳인데요. 앞쪽이 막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쪽하고 서쪽하고 사방이 다 트여 있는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안쪽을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이 땅이 이제, 에, 오늘 나온, 아, 매매 대상에 해당 필지인데요. 자, 낮은 동산 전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목이 임야인데, 아, 평평한 토임, 에, 토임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오늘 말씀드린 대로, 아, 해는 굉장히 햇살은 좋은데 바람이 좀 찹니다. 아, 요즘 날씨가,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찬데요. 어, 지금 주변에 보시게 되면은, 아, 멀리 전원주택들도 보이고 있고, 자, 이쪽으로도, 어, 농경지들도 보이고 있고요. 아주 편안하고, 아, 조용한 곳입니다. 앞쪽에 막힘이 없이 탁 트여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요. 자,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일반 주택 건축이 가능하고요. 건축을 하실 때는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자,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장을 와서 보니까, 자, 추천 용도로는 아, 별장부지나 전원주택, 동호인주택, 아, 캠핑장 정도로 쓰시면 아주 좋을 만한 곳입니다. 자, 마치 주변의 요새처럼 딱 올라와 있는, 아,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멋진 소나무, 소나무들을 살려서 주변 경관을 이루시면 아주 멋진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자, 아주 평평한 곳입니다. 아, 멋진 소나무도 있고 저기 뒤쪽으로는, 아, 전원주택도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대략적인, 아, 이 토지를 전체 살펴보셨고요. 어, 사실 이 토지는 작년에 한번 매물로 나왔었는데 어제 아주 그 급매물로 아, 처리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현장을 나왔습니다. 자, 주변 시세보다 아주 저렴하고요. 활용도가 좋은 토지입니다. 해가 잘 들고, 아, 차량의 진출입도 아주 용이한, 자, 양도면에 위치한 나지막한 임야, 아, 임야 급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